안녕하세요, 봄쟁이입니다. 지난 한 주 잘 지내셨나요? 월요일 아침 저는 성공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눈 뜨자마자 이부자리 정리를 했어요.
오늘도 신나는 출근길. <laughs> 월요일입니다. 이번 주도 기운내서 화이팅 하겠습니다. 아자!
월요일 출근길은 참 발걸음이 무거운 것 같아요. 오늘도 천근만근이네요. 복작복작 하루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와 저녁을 먹어요. 오늘은 계란 후라이가 반숙으로 너무 잘 됐네요. 지난주에는 실패해서 완숙으로 먹었는데 기분이 좋아요. 배가 너무 고파서 뭘 해먹을 기운이 없었어요. 그래서 냉동실에 있던 냉동 김치볶음밥을 먹었어요. 근데 생각보다 괜찮네요. 배가 너무 고파서 뭐든지 다 맛있는 걸 수도 있지만요. 아침으로 열무 비빔밥을 먹어요. 엄마가 수술하시고 입맛이 없으시다고 큰엄마께서 해오셨어요. 상큼하면서 시원한 게 너무 좋네요.
화요일 출근길입니다. 어, 어제 퇴근하면서 술이 좀 땡겼어요. 그래서 아 저기 국밥집에 가서 <laughs> 소주를 한잔할까, 아니면 동네 옛날 통닭집이 있는데 그 통닭집이 괜찮거든요. 그래서 그 통닭집에서 통닭을 시켜서 먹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다행인 게, 그러니까 집에서 먹기는 또 그래가지고 그 옛날 통닭집 가게로 가려고 그랬어요. 근데 옛날 통닭집 가게로 가려고 그랬는데 <laughs> 돈을 아끼라는 계시인지 거기 옛날 통닭집이 문을 닫았더라고요. <laughs> 두 군데가 있는데 두 군데가 다 닫았어요. 그래서 음, 또 막 고민했죠. 편의점을 갈까 어떻게 할까. 근데 그러다가 그냥 집에 와서 어제 김치볶음밥 먹었어요. 김치볶음밥에 계란 후라이 해서 먹고. 아, 오늘 출근길인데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아, 지난주에 너무 열심히 야근했더니 이번 주에 너무 피곤해가지고 야근 조금 줄여보려고요. 오늘은 한 시간만 일하고 갈 겁니다.
오늘은 미세먼지가 없는 날이라 하늘이 너무 예뻐요. 점심을 먹어요. 오늘은 닭고기가 나왔는데 퍽살이라서 좀 뻑뻑했어요. 일하면서 밥을 적게 먹으면 기운이 안 나더라고요.
어제는 일이 얼추 끝난 줄 알았는데 오늘은 오늘의 일이 저를 기다리고 있네요. 일이 어느 정도 끝나야 숨을 돌릴 텐데 그래도 백수가 아니라 돈을 버는 직장인이라는 사실에 기운이 좀 나요. 퇴근을 찍으러 왔어요. 오늘의 퇴근은 여덟 시 이십삼 분이네요. 지문이 약해서 그런지 여러 번 찍어야 해요. 얼른 집에 가고 싶은데. 집에 와서 빨래를 개요. 백수일 때는 아무 때나 빨래해도 괜찮았는데 이제는 주말에 몰아서 하고 평일에 퇴근하고 와서 개야 해요. 그래도 제 일은 스스로 하려고 노력해요. 서른두 살 먹고 집에 얹혀 살려면 눈치껏 해야죠. 아침은 카레를 먹어요. 반숙은 실패했어요. 얼른 먹고 출근해야겠어요. 매일 삼십 분 정도 일찍 출근하는데 여전히 할 일이 많아요. 일하다가 간식으로 미츠랑 요플레를 먹어요. 미츠를 시리얼처럼 섞어 먹으니 맛있어요. 먹으려면 먹기만 하던가, 일하려면 일만 하던가, 뭐 하는 짓일까요? 원래 공부 못하는 애들이 여러 개를 한꺼번에 하려고 그런대요. 제가 바로 그런 앤가 봐요. 퇴근 후에 맥주를 한잔해요. 집에 있던 견과류랑 젤리를 안주 삼아 먹어요. 이렇게 가볍게 한잔하는 게 하루의 행복이네요. 아침에 일어나 창문을 열었는데 햇살이 따뜻한 게 좋아요. 오늘은 정신이 없어서 카메라 켜는 것도 잊었네요. 저는 일주일 중에 목요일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사실 금요일이 신체적으로 제일 힘들지만 금요일은 다음 날이 토요일이라는 희망이 있어서 괜찮아요. 그런데 목요일은 다음 날도 출근이라.
저녁은 집에 얼려놓았던 엽떡을 먹었어요. 오리지널인데 맵싹한 게 맛있어요. 하루에 스트레스가 다 풀리는 맛이에요. 사실 엽떡 먹으면서 맥주도 마시고 싶었는데 프로그램을 짜야 해서 맥주를 안 마셨어요. 아니, 못 마셨어요. 열심히 논문도 찾아보고 하는데 자료가 너무 부족하네요. 오늘은 회사에서 행사를 했어요. 그래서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도 우리 반 아이들이 좋아하는 모습에 저도 덩달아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오늘은 어제보다 조금 일찍 퇴근을 했어요. 금요일이라 그런지 엉덩이가 들썩들썩해서 더 일할 수가 없었어요. 이제 내일이 주말이라는 생각에 집으로 돌아가는 발걸음이 너무 가벼워요. 어제 먹다 남은 엽떡을 먹어요. 어제 남겨놓으니 오늘 이렇게 또 먹게 되네요. 쿠팡이츠 안전교육을 받았어요. 혹시 나중에 시간이 될 때 도보로 배달 한번 도전해 보려고요.
옆으로 향하도록 돌려줍니다. 기도를 확보하여 공기가 공급되는 것이 확인되면 심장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를 매도했어요. 원금 플러스 십만 원이어서 기분이 매우 좋아요. 공모주 청약이 늘어난다고 하는데 또 도전해 봐야겠어요. 항상 일하면서 애들이랑 있어서 그런지 혼자 있는 여유 시간이 필요했어요. 노트북을 가지고 나왔지만 일하지 않고 열심히 놀았어요. 친구를 만나 영등포에 왔어요. 영등포에 송죽장이라는 곳인데 고추짬뽕이 정말 맛있어요. 오늘은 가지튀김도 같이 시켰어요. 전부터 먹어보고 싶었던 건데 계속 못 먹었었거든요. 아침으로 토달볶, 토마토 달걀 볶음을 해먹었어요. 계란 두 개에 후추를 톡톡 뿌려서 했습니다.
친구가 부산에서 먹던 냉채족발을 시켰다고 해서 먹으러 갔어요. 와, 작년 여름에 먹고 올해는 처음이네요. 택배로 배달시켜서 왔는데 구성이 생각보다 꽤 알차게 와요. 오늘의 술은 청하입니다. 청주에 얼음 태워 먹으면 맛있다고 해서 한번 도전해봤어요. 청주 특유의 맛이 없어져서 좀 순하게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족발을 시킨 친구가 오실모 회원이라 저 오이는 전부 다 제 차지예요. 오이랑 같이 해서 열심히 싸먹었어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